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서부입니다. 이퀄 스쿠버 다이빙 슈트 런칭이 있어가지고 잠깐 리뷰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촬영에 도와주실
안녕하세요. 프리다이빙 강사 스카일라입니다.
스쿠버, 일단 착용감 어떠세요?
아, 착용감은요, 굉장히 부드럽고 입을 때도 쑥쑥 잘 입혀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뭐라 스물스물 들어가는 그런 느낌.
네. 어, 맞아요.
예.
되게 부드럽게 슉슉 들어가는 느낌?
음, 탄력 한번 보여주시죠. 딱. 어.
빰.
오, 예.
<laughs>
재질은요, 야마모토 사십오 번 스킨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외면에는 라이크라 사천 번 슈퍼 스트레치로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외형을 한번 쭉 보시면 이렇게 투피스가 나오고요. 자켓 타입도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돼서 하네스 타입을 입으시는 분들이 많이 안 부딪히도록 잘 만들어져 있고요. 특징이라고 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머니, 네오프렌 슈트들이 어려운 부분이 이렇게 주머니를 잘 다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희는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슈트의 이름은 all black입니다. 완전 all black이죠. 그래서 로고 하나 들어가고 여기 all black 로고 하나 들어가고요. 팔에 all black 로고가 하나 딱 예쁘게 들어갑니다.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뒷모습 허리 라인 이렇게 잘 들어가고요. 맞춤 슈트도 있고 지금 기성 슈트도 있, 있는데 맞춤 슈트를 하시면은 백판에 우리 로고를 빼고 클럽 로고나 아니면 단체 로고나 이런 거를 넣으실 수 있어요. 에스에스아이나 페디나 이런 스쿠버 단체들, 티디아이나 뭐 이렇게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 주머니에 에스엠비가 딱 맞게 들어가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딱 여시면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주머니 아래에 이렇게 물 빠진 구멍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반대쪽 주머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여러분? 반대쪽에는 교육생들 또는 자기 자신을 위한 고프로 같은 거, 카메라, 다른 액세서리, 예비 랜턴이라든지 또는 나이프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으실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는 추가하시면 옵션이 되는 거고, 추가 옵션을 안 넣으시면은 주머니가 없이 나오실 수 있고요. 후드 한번 써주시겠어요? 후드를 딱 쓰시면 여자분들 슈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똥이 딱 들어갈 수 있게끔 여유가 조금 있고요. 마스크 쓰시면 마스크 라인 위로 딱 갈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실밥 풀리지 말라고 이렇게 딱 잘 마감을 잘 해놨습니다. 모든 부분에. 그리고 우리 슈트의 이제 최고 장점은 착용감이라든지 이제 보온력이거든요. 삼 밀리미터 있고 뭐 웬만한 한국 바다 여름에는 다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봄가을로는 오 밀리미터 입으시면 되고 겨울에는 또 칠 밀리미터 이렇게 여러 가지 두께별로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수선, 에이에스, 찢어졌다 이런 부분들 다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본사로 다 보내주시면 저희가 수선해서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통 뭐 삼 일 안에 다 처리되니까 에이에스는 뭐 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머메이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더블케이 슈트, 스쿠버 슈트 이번에 진짜 잘 나왔으니까 많이들 애용해주세요. 음, 이퀄!
이, 하나, 둘, 셋, 이, 컬.
이퀄! <laughs>
네. 끝으로 한마디. 자기, 자기 홍보 한번 하시죠.
아, 제 홍보요? <laughs> 갑자기요?
아, 승강님은 참고로, 예, 몸매를, 몸매가 엄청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